십사억 인민에 맞설 생각 마라. 이십 일부터 유학생 비자 발급 재개. 코로나 잡는 한국 김치 지금 시작합니다. 백악관이 중국 공산당원이나 가족의 미국 입국을 전면 금지하는 방안을 검토하는 가운데 중국 정부가 이를 십사억 인민에 맞서는 일이라고 규정하며 맹비난을 시작했습니다. 화춘잉 중국 외교부 대변인은 이번 보도가 만약 사실이라면 미국은 세계의 오분의 일을 차지하는 십사억 인민에 맞서는 것이라고 말하며 중미 양국 국민의 기대에 어긋나는 매우 터무니없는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어 화 대변인은 중국은 공산당의 영도하에서 발전을 이뤄왔다고 말하며 어떤 국가나 개인 세력도 중국 인민의 선택을 부정할 권리가 없다. 그 누구도 사회주의 길을 따른 전진을 막을 수 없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화 대변인은 미국이 개방과 포용을 선택할지 폐쇄와 고립을 선택할지를 세계가 지켜보고 있다고 경고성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만약 이번 조치가 현실화될 경우 약 이억 칠천만 명의 중국인이 영향을 볼 것으로 추정했는데요. 코로나로 시작된 미국과 중국의 다툼, 갈수록 그 열기는 거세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한 미국 대사관이 유학생과 연구, 교육 목적 입국자에 대한 비자 발급 업무를 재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대사관은 홈페이지를 통해 칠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학생 및 교환 방문자를 위한 비자 등 일부 비이민 비자 발급 업무를 재개할 예정이라고 공지했는데요. 이번 조치는 앞서 삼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비자 발급 업무를 중단한 지 사 개월 만에 이뤄진 것입니다. 특히 마음 졸이고 계셨던 미국 유학생분들 이제는 한시름 놓으셔도 될 것 같은데요. 그러나 지난 십칠 일 뉴스에서 말씀드렸듯이 미국 현지에서는 동양인에 대한 혐오 사건이 아직까지 많이 일어나고 있으니 항상 주의하시길 부탁드립니다. 프랑스 연구진의 분석에 따르면 한국에서 코로나 사망자가 상대적으로 적게 나온 이유는 바로 김치라고 하는데요. 장 부스케 프랑스 몽펠리에대 폐의학과 명예교수가 이끈 연구진은 코로나십구 사망자 수와 국가별 식습관 차이에서 나타나는 상관관계를 통해 이와 같은 결과를 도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연구를 위해 연구진들은 사망자 수가 적은 국가를 주목했는데요.
그 나라는 바로 한국과 독일이었습니다. 연구 결과 두 나라의 식습관에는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었는데요. 그 공통점은 발효된 배추나 양배추를 주된 부식으로 섭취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 대표 음식으로는 한국의 김치 그리고 독일의 사워크라우트, 양배추를 싱겁게 절여 발효시킨 독일식 김치인데요. 장 부스케 교수는 식습관을 바꾸는 것이 코로나와의 싸움에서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어 장 교수는 요거트와 같은 발효식품에도 코로나에 큰 효과가 있다고 말했는데요. 여러 가지로 우리의 건강을 책임져주는 한국의 대표적인 음식 김치. 코로나로 인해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지금 한국의 자랑 김치로 건강을 더 잘 지켜나가시길 바랍니다. 이상 이태근티비의 외신뉴스 박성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